오늘 저희가 정말 재미있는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 중에 가장 단시간에 골 넣은 선수 누군지 아십니까?
아, 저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조원희 슈팅! 골!
차!
가장 멋있는 자책골을 넣은 선수.
네? 아니, 자책골도 있나요, 오늘? 아, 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KBS 스포츠 조원희 해설위원과 함께 정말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 역사상 또 중요했던 한 경기를 여러분께 함께 소개하고 저희 또 중계 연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딕 아드보카트 감독 시절이었죠. 때 첫 경기입니다. 이란과 붙었던 대한민국 대표팀, 또 아드보카트호의 황태자 조원희 선수가 명단에 있었는데 그 경기를 한번 중계해 보려고 해요.
아, 그 경기 정말 조원희 선수한테는 인생에 잊지 못할 경기죠.
예. 네, 정말 쉽지 않은 상대였지만 원래 난세의 영웅이 난다고 했습니다. 정말 이변의 골, 이변의 주인공이 나타났었는데요. 어떤 장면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초반부터 조원희 전방 패스 밀어줬습니다. 박지성 넘어지면서 반칙 얻어냅니다. 자, 공격권 유지하면서 왼쪽 측면 헤더로 원터치 내줬습니다.
아, 볼 잘 올라갔어요.
왼쪽 측면 뚫어냈습니다. 크로스 높게 박스 안쪽 헤딩 경합 잘 떠줬습니다. 조원희.
아, 조원희 키도 작은데 헤딩 잘 따네요.
네, 왼쪽 크로스 뒤로 나왔습니다. 조원희 잡았어요. 조원희 슈팅! 골!
차! 와우!
조원희!
조원희 지금 슈팅 이거 뭐죠?
지금 경기 시작 한 1분 됐나요?
야, 아드보카트 첫 부임, 첫 경기에 첫 번째 골을 넣은 선수가 조원희입니다.
이 선수가 또 A매치 데뷔전에서 데뷔골인데 역대 최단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59초 만에 첫 골을 터뜨렸고 선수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감독이 부임 이후에 첫 경기에 첫 골을 넣는 선수들은 분명히 아들이 된다.
야!
황태자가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오랜 기간 못 갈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보세요.
자, 따다당! 3명을 맞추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1명, 2명, 3명. 기가 막힙니다. 당구 혹시 몇이십니까?
당구 300 칩니다.
역시 각도 재는 게 예술이었습니다.
그럼요. 다 계산하고 합니다. 계산하고.
저게 딴따!
따단 딴 따단 딴 골. 바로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야,
결정력 확실하네요.
정말 속 시원한 그런 멋진 골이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역시 조원희 선수의 하이라이트 필름 중에 한 장면입니다. 리그 경기에서 조스카스상 1회에 빛나는 멋진 골을 또 조원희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끝나기 한 5분 전에 교체에 들어가서 말도 안 되는 그 또 자책골을 또 넣고 나서 그 이후에 표정이 정말 가관도 아니었거든요.
네,
예, 또 다시 한번 또 한번 보고 싶네요.
또 조원희가 해설하는 그때 당시에 조원희의 자책골, 과연 어떻게 해설을 또 해주실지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K리그1 수원 삼성과 강원FC의 경기입니다. 강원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반대편 깊게 원더골 들어갑니다.
야, 기가 막히게 또 이근호의 또 슈팅에 또 어떻게 보면 수원 골문을 가르는 이근호의 멋진 슈팅입니다.
수원의 프리킥 헤더 다시 앞서가는 수원 삼성입니다.
곽광선인가요? 곽광선이 머리만 살짝 방향만 바꿔주면서 아, 잘 들어갔어요.
수원 삼성 높게 띄워줬습니다. 오른쪽 측면 슈팅 들어갑니다.
유주안이에요. 유주안! 자, 유주안이 또 왼발로서 또 골키퍼의 또 가랭이 사이로 슈팅을 보여주면서 수원 삼성의 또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3대2예요. 이제는 한 점을 지켜야 되는 수원. 결국 수비 전문 조원희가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경기 오랜만에 또 투입이 된 조원이죠?
네, 조원희는 수비는 잘하죠.
자, 수비 하나만큼 또 조원인데요.
오른쪽 측면 헤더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뭐죠? 뭐예요, 저게 지금?
조원희. 근데
아, 뭐예요, 지금 저 말도 안 되는 헤딩 지금.
자책골이에요.
아, 이근호 선수가 골 넣었나요? 자, 조원희 지금.
지금 이 조원희 선수의 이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조원희 저거 무슨 헤딩을 저렇게 했죠? 굳이 저기까지 내려가지 않았어도 돼요. 저거 보세요. 저기까지 왜 내려가죠?
근데 잘 올려준 크로스에 머리 잘 맞췄습니다.
지금까지 본 거 중에 지금 저 자책골은 인생 자책골인 것 같습니다.
저게 만약 이제 진짜 공격 상황이었다면 정말 뭐 K리그 올해의 골로 선정돼도 뭐 손색이 없는 그런 골이었어요. 서정원 감독의 표정도 좀 뭐 네, 복잡한 것 같습니다.
지금 서정원 감독이 지금 곽광선 선수도 지금 잔디를 지금 뭐 이런 패내기 치고 있는데
네. 자, 이렇게 K리그1 수원 삼성과 강원FC 경기 만나봤는데요. 정말 저때 당시로 돌아가면은 어떤 선택하실 겁니까?
그만하세요. 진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좀. 아, 못해먹겠네.
자, 오늘 해설위원이 된 조원희 위원이 이제 선수 시절의 조원희를 만나봤습니다. 어땠습니까?
기억하고 싶지 않네요, 마지막 거. 이 자책골에 대해서 언급을 저 언제까지 해야 될지, 도대체 이 자책골을 언제까지 갈지.
자, 우리가 이제 또 도쿄올림픽 올림픽 대표팀의 중계를 앞두고 있는데 또 우리 대표팀에서는 전 뮤탈리스크 골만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또 벌써 15년 전의 경기네요. 예, 첫 데뷔전 데뷔골이기도 했는데 그런 거 뭐 저희가 또 해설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렇게 해설하면서도 좀 열심히 좀 최선을 다해도 좀 좋은 모습 잘해야 되겠죠. 그런 모습들 저희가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고 필드에서 선수들과 같이 뛰는 그런 마음으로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해설해조원희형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남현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와우, 와우!